눈꺼풀 처짐, 쌍수만이 답일까요?
안녕하세요. 쌍꺼풀이 없고 약간 주름처럼 있어서 붓기가 없을 때나 뭔가 비볐을 때나 이럴 때 쌍꺼풀처럼 져 있다가 또 그게 풀리면 축 처지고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. 어, 사실 이 상태에서 환자분들이 느끼는 거는 일단 일정하지 않는 눈매, 어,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고 또 눈꺼풀이 처져 내려오면서 좀 불편감, 어, 그리고 눈썹의 찌름 같은 것도 가끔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, 이렇게 쌍꺼풀이 졌다 안 졌다 하는 경우라면 피부 자체가 현재 주름이 이미 가 있거나 탄력이 좀 떨어지거나 내지는 얇은 피부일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비절개의 방법으로 비교적 간단하게 양쪽의 대칭을 맞춰서 어, 이제 원하는 쌍꺼풀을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